안녕하세요. 부여군 농업기술센터입니다. 농업인 분들 슬슬 못자리 설치할 시기이지요. 그래서 저희 농업기술센터에서 종자 소독부터 못자리 설치까지 총 정리했습니다. 부여군의 주 재배 품종인 삼강벼, 평안벼, 친들벼 등 중만생종을 재배할 경우 볍씨 소독 시기는 사월 중 하순이 적정 시기입니다. 파종은 사월 하순에서 오월 상순으로 오월 상, 중순 못자리를 설치하여 오월 하순에서 유월 상순 모내기를 실시합니다. 그럼 못자리 설치 및 관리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, 종자 준비입니다. 대부분의 농업인은 우량종자인 정부 보급종을 선호하십니다. 보급종은 종자 검사 규격에 합격한 종자로 신청 기간과 방법은 벼 수확이 완료된 이후인 십일월 말에서 이듬해 일월 말까지 읍면행정복지센터 산업팀에 신청하시면 되고, 보급 종자는 까락이 제거되어 나오므로 탈망 작업을 생략하셔도 됩니다. 재배할 종자를 선택하셨으면 두 번째로는 종자 소독입니다. 볍씨 소독은 종자로 전염되는 병해충인 키다리병, 이상누룩병, 도열병, 깨씨무늬병, 벼 이삭선충 등을 예방하기 위해 실시합니다. 종자 소독 실시 방법 중 농업기술센터에서 추천드리는 소독 방법은 온탕 소독을 한 후에 약제 침지 소독을 실시하는 방법입니다. 온탕 소독은 육십 도의 물에 십 분간 소독을 실시합니다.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온탕 소독 전에 종자의 수분 함량이 최소 십오 퍼센트 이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. 그 이유는 덜 건조된 종자는 온탕 소독 시에 열을 받아 발아 불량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. 물과 종자 비율은 물 십에 종자 일, 즉 십 대 일 비율을 지켜주셔야 합니다. 온탕 소독 방법은 오에서 십 킬로그램 종자를 그물 자루에 넣고 온탕 소독기에 물을 종자량의 열 배 이상 채운 후에 육십 도로 온도 조정을 합니다. 육십 도로 조정된 물에 종자를 십 분 동안 담근 후 냉수에 식히면 됩니다. 부여에서는 지역 농협에서 온탕 소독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 지역 농협별 볍씨 온탕 소독 서비스 현황표를 참고하여 이용하시길 바랍니다. 온탕 소독을 한 후에는 약제 침지 소독을 해야 하는데, 약제 침지 소독은 삼십 도 물에 적용 약제를 알맞게 희석하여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 동안 소독하시면 됩니다. 단 사십팔 시간 동안 침지할 경우 약해가 발생할 수 있으니 사십팔 시간 이내로 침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종자 소독 시에는 종자와 물의 양은 일 대 이, 약제에 따라 소독 후 맑은 물로 깨끗이 헹궈줍니다. 약제 저항성 방지를 위해 종자 소독약은 매년 바꿔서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. 약제에 따라 침지 시간이 다르므로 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세 번째는 종자 파종입니다. 파종하기에 알맞은 볍씨 싹 길이는 일에서 이 밀리미터입니다. 싹이 튼 종자를 뿌려야 모가 고르게 나온다는 점을 잊지 마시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. 모판의 크기는 가로 육십, 세로 삼십 센티미터로 중모를 기를 때 알맞은 파종량은 백삼십 그램입니다. 과다 파종을 할 시에는 모가 연약하고 웃자라기 때문에 건강한 벼 생육을 위해선 적정 파종량을 지켜야 합니다. 파종은 먼저 모판에 상토를 담고 물을 준 후에 종자를 상자당 백삼십 그램, 약 오천 립에서 오천이백 립 정도 뿌립니다. 그 다음 상자 처리제를 처리하고 종자가 보이지 않도록 삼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 복토해줍니다. 그리고 복토한 모판에 다시 한번 물을 줍니다. 이후 싹이 상토 위로 올라올 때까지는 물을 주지 않습니다. 부여군에서 지원하는 상자 처리제는 다섯 종으로 농가에서 파종 시 육묘 상자 처리 또는 이앙 전 및 이앙 당일 처리로 선택하여 사용되고 있습니다. 네 번째로는 상자 쌓기입니다. 상자 쌓기는 출하를 돕기 위해 하는 작업인데 십오 단 이내로 모판을 층층이 쌓은 후 거적 등을 덮어 어둡게 한 후에 이, 삼 일간 새싹이 상토 위로 올라오도록 하는 작업입니다. 이때 너무 높게 쌓으면 불균일하게 출하될 수 있으므로 십오 단 이상으로는 쌓지 않도록 해야 하고 상자 쌓기에 알맞은 온도는 삼십 도입니다. 작업 환경상 어려우셔도 상자 쌓는 높이와 적정 온도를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못자리 설치입니다. 못자리는 봄철 큰 일교차로 고온장애, 뜸모, 잇꽃병 발생을 방지하기 위해 야간 십오 도 이상, 주간 삼십 도 이하의 생육관리가 필요합니다. 못자리 관리 시 주의해야 할 사항은 부직포는 본 잎이 세매일 때 벗기고 관리하며 모가 잘 크고 있는지 가끔씩 부직포를 들어 내부를 관찰해야 합니다. 또한 못자리 물 관리는 상자 밑면 높이 이상 되지 않도록 해서 과습을 예방해야 합니다. 이상으로 종자 소독에서 못자리 설치까지의 요령이었습니다. 저희 부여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준비한 영상을 잘 활용하셔서 올 한 해 대풍의 해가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